네, 그 다음 이제 삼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저녁은 드셨나요? 네, 저는 저녁 이제 먹은 거라고 쳐야겠죠? 이제 식빵 두 개를 구워가지고요. 어, 그냥 잼 발라서 먹었습니다. 저는 원래 소식자여가지고 뭘 잘 안 먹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공부하셔야 되니까. 아, 근데 나도 공부해야 되는데, 그쵸? 그래서 우리 어쨌든 서로 공부하는 입장이니 우리 잘 챙겨 먹읍시다. 네, 자, 앞뒤가 다른 소리였고요. <laughs> 자, 봅시다. 자, 이제 저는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이제 빈칸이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하나, 이제 쭉쭉쭉 올라가가지고, 아, 여기부터다 하고 여기부터 읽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when the great English painter Sir Joshua Arce explained. 자, 이런 것들은 안 읽었습니다. 자, 어떤 그 화가가요. 아, 설명했구나. 그 학생들한테 어디에서 이 Royal Academy. 뭐 이제 뭐 학교라든지 이제 아무튼 학당인 거겠죠. 학당. 자, 학생들한테 설명을 했대. 뭐라고 설명했냐면 보통 파란색 있죠. 아, 파란색은요. Should not be put into the foreground of paintings. 자, foreground 하는 것은 전경이야, 전경. 자, foreground 전경이 뭐야, 얘들아? 여러분들이 이거를 모르실 수도 있는데 뭐 foreground에 그러면 그 반대말은 뭘까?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background입니다. 우리 background는 배경이잖아. 그러니까 배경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 있는 거고, 자, foreground, 자, 전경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것들을 우리는 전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혹시 국어 딸리실까 봐요. 자, 이제 파란색은 보통 두지 않지. 어디에 두지 않아? 앞에다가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그림에서요. But 그러면 두지 않으면 어디다 둬? 그러면 그 파란색은요, should be reserved. 이제 reserve가 원래 보유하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뭐 둬지나 봐요. 어디에 둬지는 거야? Distant background. 뭔가 이제 좀 거리감 있는 그런 배경에다가 배치를 한다는 거죠. 파란색은. 그래서 for the fading hills on the horizon. 뭔가 이 지평선 위로에 있는 그런 이제 언덕에다가 이렇게 사라지는 그런 이렇게, 이렇게 배경으로 쓴다는 거죠. 파란색을. 그렇죠. 뭐 이렇게 푸르른 하늘에 쓴다든지. 그 보통 이렇게 주된 이렇게 아, 전경에 어, 이렇게 쓰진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튼 그런 게 있었나 봐. 그렇게 설명을 했대. 그래서 his rival, 자, 그의 라이벌인 그 토마스가 wanted to prove, 뭐 하길 원했어? 증명하길 바랬다는 겁니다. 뭘 증명하길 바랬겠니? 아, 그건 개소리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 So he painted the famous blue boy whose blue costume in the center foreground of the picture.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는요. 자, 그 라이벌이었던 그 토마스가 걔는 그림을 그렸대. 그 유명한 Blue Boy를요. 자, 이거 지금 소유격입니다. 그 Blue Boy의, 그쵸? 그 파, 푸른 소년의 그 파랑색 그 옷이, 그쵸? 그 파랑색 옷을 그렸는데, 자, 어디에다 그렸다는 거야? In the center foreground of the picture. 그 그림의 그 정중앙, 그 전경에다가 그렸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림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정중앙에다가 이렇게 파랑색 옷을 입은 그런 소년을 그렸다는 겁니다. 배경으로 안 쓰고. 어, 그래서, 아, 왜 파랑색이 무조건 배경이어야만 하냐. 전경에 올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니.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뭐겠습니까? 자, 이 번인 거겠죠. 자, such academic rules. 자, 그러한 이런 학문적인 그런 규칙들 있죠. 아, 파란색은 무조건 배경으로 와야 되고, 뭐, 뭐 빨간색은 앞으로 와야 된다. 뭐 그런 이제 전형적인 그런 규칙들 있죠. 그런 것들이 are usually nonsense. 사실은 뭐하다, nonsense. 터무니없다. 말도 안 된다라는 것을 걔가 증명하고 싶었대. 그래가지고 얘가 blue boy라는 그림을 그렸는데 그 blue boy는 어떤 상태인 거야? 어, 이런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그 소년이 맨 앞에 이렇게 있는 fore, 어, foreground 이 전경에다가 배치를 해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stands out, 상징을 하는데요. 아주 당당하게, 그쵸? 뭘 이제 뭐에 대항해서 the warm brown of the background, 이런 이제 따뜻한 이런 브라운 계열의 이 배경에 대항을 하여 어 이제 뭐 당당하게 상징을 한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그 소년 뒤에 이제 배경으로는 갈색 배경을 썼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그래서 아, 규칙을 깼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앞에도 보시면요. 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 한번 해석해 줄까요? 자, it is fascinating. 아, 이건 존나 환상적입니다. 뭐 하는 것은요. 자, 이때 이것은요, 가주어 it입니다. 존나 환상적이다. 뭐 하는 것이? To watch artists striving to achieve the right balance. 자, watch 지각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서 ing가 올 수 있는 거죠. 자, 아티스트, 그 예술가가 strive to 뭐 하려고 있는 것을 봤어? 뭔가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을 봤습니다. 근데 뭘 이루려고? 이런 알맞은, 그쵸, 올바른 균형, 그쵸, right balance 그런 것들을 이루려고 이렇게 보는 것들은 굉장히 환상적입니다. But 그러나요, if we were ask him why he did this or changed that, 만약에 우리가 묻는다면, 그쵸, 그한테 왜 he did, 왜 그렇게 했나요? 왜 그렇게 그것을 이렇게 변화를 시켰나요? 라고 우리가 그런 작가들한테 이야기를 물어보면 he might not be able to tell us. 그는 아마도 우리에게 대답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he doesn't follow any fixed rule. 그는 뭐 하지 않았어? 어떠한 그런 고정된 규칙을 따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He just feels his ways. 그냥 지 멋대로 그냥 느꼈을 뿐입니다. So it is true. 진실입니다. 뭐가 진실이야? Some artists or critics in certain period. 어떤 특정한 기간 동안에, 어떤 특정 기간에 일부 이런 예술가들과 이런 비평가들이 have tried, 시도했던 건 맞아. 근데 뭐 하려고 시도한 거야? To formulate laws of their art. 그들의 예술에 있어서 그런 법칙을 공식화하려고 한 것은 맞아. But 그러나요? It is always turned out. 자, turn out 하면은 보통 우리가 어려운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turn out 하면 판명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제 이게 어떤 뉘앙스냐면 아, 나 오늘 똥 싼 줄 알았는데 아, 알고 보니 똥을 안 쌌네. 그쵸? 알고 보니 뭐뭐 했다. 그런 이야기, 그런 뉘앙스거든요. 아주 turn out 판명되다가 아니어지면 그냥 아, 알고 보니 뭐뭐였다. 그냥 어, 알고 보니 뭐 그거였네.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뉘앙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똥 얘기해서 죄송. 자, 그러나요. It always turned out. 자, 알고 보니 뭐였습니까? 이런 좀 형편없는, 자, 거지 아닙니다. 자, 형편없는 그런 예술가들이 didn't achieve anything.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다는 겁니다. 뭐 할 때? When trying to apply these laws. 자, 이러한 법칙들을 적용시키려고 하면은 걔네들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막 법칙 따지고 막 그런 애들은 오히려 poor artist란 거야. 오히려 great masters, 뭔가 더 훌륭한 이런 마스터들 있죠. 걔네들은요, break them, 그런 법칙들을 깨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센세이션한 거겠죠. And yet, 그러고 나서 achieve a new kind of harmony. 그리고 이루죠. 이뤄내죠. 뭐를? 새로운 종류의 조화를 이뤄낸다는 겁니다. 근데 어떤 조화인 거야? No one had thought of before. 자, 그 전까지는 아무도 생각해보지 못한 그러한 종류의 이제 조화를 이뤄낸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전까지는 아, 파랑색은 무조건 어, 배경으로만 색칠되어져야 하는 거지. 이렇게 앞에 막 눈에 띄게 지금 나대서는 안 된다. 우리는 그런 법칙이 있다. 근데 이제 아, 이 토마스가 생각하기에는 어 그런 게 어디냐. 그런 법이 어디냐. 그거는 완전 쌉소리다. 개소리다. 그것들은 우리는 룰을 나는 깨고 나는 어 이제 청개구리 짓 하는 거죠. 어 나는 파랑색 옷 입은 애를 난 전경에다가 나는 당당하게 나는 그림을 그리겠어. 그리고 난 오히려 나는 이 갈색을 난 배경으로 하겠어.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거는 뭐 어렵지 않았던 것 같고요. 여기에서는 뭐 그냥 단어만 챙기십시오. 어, 단어를 챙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foreground 전경이고요. 그 다음 배경은 뭐겠어? back 뒤인 거니까 background 배경인 겁니다. 그 단어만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자, 우리 그 다음은 어디로 넘어가더라? 뭐 아무튼 기억은 안 나는데 뭐 심리였나요? 네, 그때 그 파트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